하린아, 오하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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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린. 너왜 일부러 안 쳐다보는 거지? <laughs> 오하린, 하린아, 하린, 하린, 엄마 왔어. <laughs> 잘 잤어? 어? 뭘 그렇게 열심히 보나 했는데 여기에 집중하고 있었어요. <laughs> 잘 잤어? 쭉쭉쭉 쭉쭉쭉 쭉쭉. 아이고 기지개도 잘해요. 하린아, 오늘도 모유수유는 반만 할 거예요. 다음 달 이유식하니까. 언제 이렇게 의젓해졌어? 젖병도 딱 잡고 먹고. 많이 컸다 우리 딸. 아이 예뻐라. 아이 예뻐라. 이제 이렇게 앉아있어요. 아이 귀여워. 다리 봐. 이렇게 봐요. 귀여워. 하린이랑 놀자. 우리 하마가 뭐래? 원숭이들아, 나무에서 내려와. 나랑 놀자. 나랑 놀자 하는데 아니야? 나랑 놀자. 오, 책도 넘길 거야. <gasps> 튤립이 엄청 신기한가 봐요. 많이 보더니 어구구구 어구 신나. 응. 아직 하린이가 안 일어나서 배추 겉절이 했는데 너무 맛있게 됐어요. 대박. 이건 방금 한 배추 겉절이, 이건 며칠 전에 한 부추 겉절이. 완성! 우리 딸 뭐야 주세요? 우리 딸 엄마가 처음엔 좀 도와줄게. 아직은 조금 힘들지. 괜찮아. 다 때가 되면 다 해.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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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힘내라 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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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옳지. 잘했어요. 우리 딸 잘했어요. 뒤집기도 잘하고. 우리 딸 잘한다. 아이 예뻐라. 우리 딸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린아. 사랑해요. 하린이가 점점 혼자서 허리를 세우고 앉기 시작했어. 가끔씩 저한테 이렇게 기대는데 이렇게 허리를 세워요. 조금씩 텀이 시키면서 허리 힘이 확실히 길러진 것 같아요.
지금 2시 반인데 너무 배고파서 오늘 첫 끼를 먹어요. 하린이 밥 먹이고 놀아주다가 이따 먹어야지 이따 먹어야지 하다 2시가 돼버렸어. <laughs> 우리 딸. 갑자기 밥 먹다 눈물이 너무 났어요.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서. <laughs> 하린이가 너무 예쁜데 하린이를 볼 때마다 엄마도 나를 이렇게 예뻐했겠구나 싶어서 엄마가 너무 보고 싶더라고요. 하린이가 저 돈 주고 하니까 하린이한테 관심이 되게 많이 쏟아지는 거는 사실인데 저는 너무 좋죠. 저희 딸이 예쁨 받는 거니까. 근데 엄마가 있었으면은 우리 엄마한테는 내가 1번이라서 딸을 제일 먼저 걱정해줬을 텐데.
오늘 하린이 113일이에요. 하린이한테 가볼게요. 엄마 딸, 하린아, 오하린, 오하린, 아이 기분 좋아. 잘 잤어요? 우리 예쁜 딸 첫수를 합니다. 비가 와서 우중충하네. 근데 다 엄마 팔에 다리 올리고 싶어가지고. 4개월 되니까 낮 시간이 확 줄었어요. 급성장하는 원더윅스가 맞는 것 같아요.
이제 시야도 완전히 확보되고 오감이 막 발달하면서 막 이것저것 만지고 싶고 막 <gasps> 신이 나요. 신이 났어 아주. 엄마에 대한 애착이 엄청 엄청 심해졌어요. <gasps> 엄마가 눈에 잠시라도 안 보이면은 <gasps> 엄마를 엄청 찾아요. 안아주면은 바로 뚝! 지금이죠? 엄마 찾았어요? 오아린이? 응? 이렇게 귀여워도 되나요? 저는 목이 너무 아파서 이거 목 스트레칭하는 땅콩볼 뒤에 대고 있고 하린이랑 같이 나란히 누워있어요. 엄마 한번 보고 책 한번 보고 <laughs> 엄마 어디 갔나 한번 보고 확실히 애착이 엄청 형성이 된 것 같아요. 엄마 어디 가나 안 가나 계속 계속 살펴보더라고요. 오늘은 114일. 하린이한테 가볼게요. 하린아, 또 이걸 보고 있네. <laughs> 엄마 딸 잘 잤어요? 기분 좋아. 잘 잤어? 잘 잤어요? 엄마. <laughs> 아이 기분 좋아. 엄마 안아줄게. 이리 와. 요새 막 책 가지고 넘기고 난리가 났어요. 발로도 만져보고 손으로도 만져보고 던져도 보고. 요새 막 이렇게 자기가 짚고 싶어해요. 자기 힘으로. <laughs> 책과 씨름 중이십니다. 키위를 보는데 왜 우리 딸이 생각이 나지? <laughs> 키위세요? 응? 키위 할인이세요?
앤티크 커피 왔어요. 아니, 여기가 천국이네. 와, 맛있는 게 너무 많아 보여요.
다 먹어보고 싶다.
어떡해, 비주얼 미쳤다.
저 시폰 케이크 먹을래?
어떤 거? 이거? 좋아. 여기 빵 맛집이에요. 너무 맛있는 게 많아 보이는데?
이거 나는 맛 같아. 이것도 맛있겠다. 이거 먹을래?
이것도 맛있겠다. 아, 다 맛있어 보여. 어떡해. 와, 이거 내가 본 거다.
약간
블로그에서.
이거 블루베리 버터버거, 아, 체리 쇼콜라.
쇼콜라, 체리 쇼콜라. 이것도.
더티앤크림 하나랑요.
크림이랑
아인슈페너 아이스로 한 잔.
이거 뭐 더티 크림이랑 아인슈페너 시켰는데 더티 크림 대박. 먹어봐야지.
크림 맛이 어때?
맛있어요. 보기 처음 했지? 아이, 귀여워. <laughs> 이 베이비하우스 또 왔지요. 맨날 짬뽀랑 임신해서 둘이 하린이 거 보러 왔었는데 우리 처음으로 셋이 왔어요. 질질 에어투 나와가지고 태워보러 왔는데 너무 잘 맞는데? 응? 하린, 편안해? 집에 있는 거보다 편안해? <laughs> 하린아, 우리 주문한 스토케는 언제 온대? 지금 5개월 지났는데 언제 오냐고 물어봐 줄래? 여보세요? 우리 거 언제 와요, 하린아?
꺼내줘야 돼. 얘 오래.
라마즈 제가 사주려고 했던 인형. 애벌레 종류도 많아가지고 아기 체육관을 지금 살까 말까 고민하던 그것. 아니, 수영을 너무 좋아해서 <laughs> 이걸 태웠는데 발이 안 닿아. 발이 안 닿아.
홈캠으로 보니까 하린이 일어나서 가보려고요. 하린아, 오 하린, <laughs> 엄마야, 잘 잤어? <laughs> 하린이 머리 위치를 좀 더 내려줬어요. 인형이 좀 더 잘 보이고 일어났을 때 이 놀이터 무대가 좀 더 잘 보이게 바꿔줬더니 더 잘 놀고 있었어. 엄마 기다렸어. 잘 잤어, 우리 딸? <laughs> 맘마 먹자. 쭉쭉쭉쭉.
당근, 딸기, 무, 바나나, 밤, 배.
하린이랑 같이 누워있지요. 우리 딸은 지금 신이 났지요. 아이고 신나.
난리 나셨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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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아이고, 아이고, 엄마도 한번 봐주고. 으랴, 으랴. 하린이가 이가 나려고 하는지 이제 쪽쪽이를 잘 물더라고요. 원래 쪽쪽이 잘 안 물었는데 이가 많이 간지럽긴 한가 봐요.